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언제 어디서든 휴대 가능한 가벼운 노트북 2023 스위프트 X14 OLED 스튜디오 코어 i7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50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2. 8K OLED로 디스플레이를 선사하다. 14. 5인치 스위프트 X의 디스플레이는 얇은 베젤과 두께가 믿기지 않은 최상의 디스플레이 환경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기존 WQX계에서 더 넓어진 WQX계 플러스 화면과 완벽한 OLED 테크놀로지를 만나보세요. 디스플레이 True Black은 완벽한 블랙 컬러를 선보이며 선명한 OLED 화면을 지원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VESA 디스플레이 HDL True Black 500과 함께 최고의 디스플레이를 만나보세요. 뛰어난 휴대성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새로운 스위프트 X의 디자인은 더욱 세련되고 깔끔해졌습니다. 17, 9mm의 얇은 두께와 약 1, 5kg의 경량 알루미늄 본체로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날렵하고 세련된 트렌디한 외관과 깔끔한 스틸 그레이 색상으로 매력적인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가볍고 뛰어난 속도 인텔 13세대 탑재. 최신 기술과 강력한 퍼포먼스를 담은 13세대 인텔 i7 프로세서는 당신이 원하는 최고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획기적인 코어 설계로 기존 대비 2배 이상의 퍼포먼스를 활용하여 어디에서든 차원이 다른 생산성과 강력한 멀티태스킹을 선보여줍니다. 엔비디아의 RTX 4050의 강력한 성능으로 쾌적하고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컨텐츠 제작에 최적화된 엔비디아 스튜디오를 지원해 크리에이티브 앱의 프로세스를 강화해줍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프로젝트를 마음껏 실현하세요. 엔비디아 스튜디오 지원. 엔비디아 스튜디오 플랫폼은 크리에이티브 프로세스를 강화합니다. RTX GPU 전용 드라이버 기술과 만나 상상력을 마음껏 펼치게 해주는 성능과 기능으로 창의적인 프로젝트를 끌어올려줍니다. 크리에이티브 앱에서 RTX 및 AI 가속, 최대 안정과 성능을 발휘하세요. 새로워진 팬 디자인. 쿨링 팬은 노트북 내 열기를 식혀주어 일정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더 넓어진 통풍구와 결합된 팬 디자인은 많은 공기를 효율적으로 흡입해 공기의 흐름을 향상시킵니다. 멀티 쿨링 모드. FN 플러스 F를 누르면 팬 속도를 즉시 제어해 무음, 일반, 성능, 터보 모드로 환경에 맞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키보드, 매끄러운 터치패드. 80키 백라이트 키보드가 부드럽고 편안한 타이핑을 선사합니다. 오션 글래스 터치패드 표면은 스크롤 시 매끄럽고 유리 같은 촉감을 제공합니다. 멀리 있어도 한 공간의 고성능 FHD 카메라. 비디오 기능이 어느 때보다 향상되었습니다. 1080p FHD 카메라와 에이서만의 AI 기술로 선명하고 또렷한 비디오를 제공합니다. 저조도 조건에서 고품질 이미지를 제공하는 에이서의 TinR 기술 및 AI 노이즈 감소 기능이 있는 에이서 Purify Voice와 함께 고품질 영상통화를 즐겨보세요. 윈도우 Hello를 통해 더 안전하고 더 편리하게. 윈도우 Hello는 사용자의 정보를 활용하여 윈도우에 즉시 액세스할 수 있는 보안 시스템입니다. 전원 버튼에 내장된 지문인식을 통해 지문인증 윈도우 Hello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Hello 시스템과 플루톤 기술이 사용자의 정보를 저장하여 보안성을 더욱 향상시켜줍니다. 썬더볼트 4를 포함한 완벽한 연결성. 썬더볼트 4 포트는 다양하고 유연한 연결을 도와줍니다. 더 넓고 더 빨라진 고품질의 연결성을 경험해보세요.